평상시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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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앞에 관절을 계속 펴줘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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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펴주고 돌리기만 해주시고, 예, 그리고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게 안 돼요.
네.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게 안 돼서 조금만 이렇게 있다 하면 어?
어,
하고 계속 이렇게 관절 운동 계속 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라운드 숄더는 이 팔뚝살이에요.
음, 네.
결국 팔뚝살을 여기 있죠.
네. 네네.
요것만 계속 잡아주세요.
여기요?
네.
어, 네.
자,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잡았잖아요.
네.
하나, 둘, 셋 계속 이런 식으로 한 세 군데 나눠서, 예, 삼각근을 다 한다 생각하세요.
아, 여기 약간 어깨 삼각근 쪽 얘기하는 거죠? 아, 아, 여기가 순환을, 아,
둘, 셋. 예, 순환이 제 포인트예요. 삼각근이 결국 두꺼워지니까 라운드 숄더가 생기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상체 운동 많이 하지 말자.
아,
예, 수영도 좀 피하자.
아, 수영이요?
예, 수영이 왜 그러냐면 이렇게 앞으로 가잖아요, 이렇게.
수영하려고 지금 했었는데. 네. 네.
그러니까 얘가 말려버려요. 근육이 붙으면서 말려버려요.
아, 그럼 저는 어깨 운동도 하면 안 좋겠네요.
예. 어깨 운동이라는 게 이렇게 하는 어깨 운동은 하면은 얘가 많이 생기잖아요.
뭐, 네. 네네.
그러면 또 라운드 숄더가 보여요.
아, 네.
그래서 피할 수 있는 거는 일단 무조건 이제부터 난 저강도다.
음, 막 헬스 운동할 때 이렇게 이런 걸 하잖아.
무조건 저강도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상체는.
이런 운동을 하잖아요.
예.
이런 걸 하면 이제 여기 붙으니까 오히려 더 말린다는 거죠.
붙으니까 말리죠. 예, 말려요.
아,
예, 말려요. 그리고 좋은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네. 네.
숨쉬기 운동을 많이 하면 많이 없어져요.
숨쉬기 운동이요?
사실 이게 라운드 숄더 생기시는 분들이 호흡이 짧아요.
네.
호흡이 짧고, 그리고 다들 모르시는데 남 눈치를 좀 많이 보는 특징이 있어요.
아,
사실 살짝 이게 소심하다, 안 소심해 보지만 내가 약간 소심하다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숨을 깊게 들이쉬고 후 하는 거, 어느새 나는 숨을 되게 짧게 쉬고 있거든요.
네.
그것만 고치면 폐가 좀 늘어나서 좀 좋아져요.
어,
예, 그러면 이게 라운드 숄더가 살짝 진짜 진짜 이렇게 돌아오거든요.
음.
예, 그리고 허리는 잘 펴고 앉아 계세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약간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죠. 예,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어.
네,
무조건 허리만 피자.
네,
예, 무조건 허리만 피자. 첫 번째, 허리만 피자.
네,
숨쉬기 운동 하자.
네.
그 다음에 운동, 이렇게 근육 붙이는 운동 하지 말자.
아, 저강도로. 네, 네.
예, 무조건 저강도 하자. 그리고 이렇게 한 번씩 받고 하면 풀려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게 돈을 <laughs> 좀 들일 수밖에 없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은 나이가 들면요, 이게 뭐 나이라고 해서 좀 그렇지만 점점 세월이 지나면 우리 몸이 노후화되잖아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관절이 약해지면서 사실 이 근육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근육도 좀 커지는 것도 있고 노폐물도 쌓이고 해서 이게 막 사이즈가 커져요.
네.
그러니까 지금 고객님이 어떻게 보면 지금 팔뚝이 큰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라운드숄더 고치려고 뭐 필라테스도 해보고 헬스도 해보고 그 서울에서 유행하는 운동인데 그 SNP라고 있어요.
예. 예.
그것도 해보고 해봤는데 안 좋아지더라고요.
예. 예. 안 좋아져요. 예. 그래서 진단을 잘해야 돼요. 오히려 이거는 저강도 운동을 하고 등 운동은 좀 괜찮거든요.
네.
등 운동은 괜찮고, 근데 등 운동을 또 무리하게 하면 안 돼요.
아,
이게 무조건 약간 이게 근육이 약간 내가 물이 왔다 이러면 또 근육이 이렇게 커지기 시작하거든요.
네.
예. 그럴 때마다 좀 이렇게 갈싸내는 걸로 마사지 해주시고, 아까 한 거 해주시고 하면은 이 목도 약간 두껍단 말이에요.
네. 네.
이것도 운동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사실. 운동하고 노폐물 쌓이고 스트레스 받고 뭐 이게 이제 쌓이면은 점점 나이 들면 그래서 목 두꺼워지고 어깨 올라오고 뭐 약간 안 좋은 체형으로 바뀌거든요.
아, 네. 음.
고객님이 지금 좀 그렇게 바뀔 수가 있는 좀 걱정이 있다.